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삼월 십오일 오늘 통영 달아항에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헤밍웨이 배 타고 한 오 분? 한 십 분 좀 안 걸린다 그러시네요. 요 앞에 있는 이제 좌대 들어가서 좌대 전갱이 낚시 한번 재미나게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출발. 자, 반갑습니다. 삼백입니다. 좌대가 몇 군데 이렇게 있어요. 일단 저희는 첫 번째 좌대에 내려서 일단 전갱이 지금 하러 왔고요. 뭐 선상, 좌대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오늘은 좌대입니다. 선상보다는 장비나 채비도 조금 더 라이트하고 장비가 가벼운 만큼 손맛도 더 이제 좋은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수온이 아직 조금 더 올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비는 보통 선상에서는 이제 베이트 로드를 많이 쓰긴 하는데 이 좌대에서는 이제 라이트하게 입질이 워낙에 요즘 좀 예민합니다. 아직 수온이 낮다 보니까 보통 볼락 스피닝 장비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일반 유엘대, 지금 요거는 이제 엑스유엘대입니다. 조금 더 낭창한 엑스유엘대 이천 번 볼락 할 때 쓰는 거예요. 영 점 이오 합사에 지금 일반적인 채비는 천평이라 그러죠. 편대채비, 도다리 같은 거 하실 때 쓰시는 요 L자 편대가 기본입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이제 원줄이 묶이게 되고, 밑에 뽕돌은 가볍게 쓰면 삼 호부터 뭐 오 호, 팔 호 무겁게 쓸 때 조류가 많이 갈 때는 십 호까지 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쪽에 보통 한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카본 목줄을 달아주고요. 요 끝에다가는 볼락 민바늘, 요게 십 호짜리입니다. 좀 큰 걸 써요. 보통 저희가 이제 미끼로 쓰는 요런 찐새우, 요런 거를 꼬리 깨기로 해서 머리 부분까지 껴야 되다 보니까 바늘은 일반 볼락 민바늘 한 십 호 정도까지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지줄은 짧으면 삼십에서 오십, 길면 한 팔십에서 한 구십 이상도 줍니다. 고기가 예민하면 예민할수록. 그리고 요게 안 먹힐 때 고수분들이 쓰는 채비 중에 하나가, 입질이 예민한 상황에서는 저 가지줄이 길면 길수록 느낌이 없어요. 이게 말 그대로 이제 로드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저 초리에 까딱이거나 아니면 까딱이다 멈추거나 살짝 초리를 들거나 하는 입질을 봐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라이트한 채비로 할 때 이런 식으로 저희 이제 볼락 이 단 바늘 채비 할 때처럼 홍도를 뭐 가볍게 쓰면 뭐 일 호, 이 호, 뭐 삼 호까지 쓰고 여기 바늘을 짧게 매요. 단체를 짧으면 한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새우를 끼고 민감한 입질을 잡아내는 요 채비도 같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자, 일단 채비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바닥을 찍으면 텐션이 죽기 때문에 바닥 찍는 거는 이제 바로 아실 수가 있고요. 바닥을 찍었다 싶으면 보통은 이제 한 바퀴에서부터 입질 수심층을 찾습니다. 근데 이게 보통 전갱이 같은 경우는 이제 조류를 따라서 이제 회유를 하는 어종이라 입질이 꾸준히 있지가 않아요. 일단 한 바퀴 감아서 들고 있을 때보다는 거치를 해놨을 때 입질을 파악하는 게 조금 더 쉽긴 해요. 그래서 거치를 해놓게 되면 아무래도 이 상태에서 저 초리의 움직임을 관찰하기가 조금 더 쉬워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미세하게 까딱이에요. 미세하게 까딱하거나 살짝 들리거나 너울에서 움직이다가 꿀렁꿀렁 해야 되는데 그게 멈추거나, 그게 입질이에요. 잡어가 됐든 우리의 대상어인 전갱이가 됐든 비슷하게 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려워요. 고기가 예민한 날은. 일단 오늘 뭐 오전에는 지금 생각보다 조과가 안 나와서 일단 오후에도 계속 열심히 지져봐야 되는데, 일단 뭐 거의 뭐 종일 낚시 개념으로 하게 될 것 같고요. 일단 요렇게 해서 조과가 얼마나 나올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먹으러 오는 거네 이거.
이야, 날씨 좋다. 한량이 따로 없네. 한량이 따로 없어. 야, 그러게요. 등 따시고 배부르고 낚싯대 담그고 있고 집에 가고 싶다. 자, 지금 시간이 세 시 십육 분입니다. 오늘 네 시에 철수를 하기로 선장님이 시간 약속을 하셔서 이제 선장님이 곧 들어오실 시간이 됐는데, 야, 오늘 뭐 약속의 시간은 일단 오지 않았고요. 지금 오전부터 시작해서 망시들은 지금 거의 한 십만 대군이 위에 지금 피어 있는 상태인데, 망시들조차도 지금 먹이 활동을 하지 않아요. 그런 원인인지는 몰라도 아직 뭐 수온이 최근에 좀 오르다가 어제 그제 날씨가 흐리고 좀 비가 오면서 수온에 좀 변화가 있으면서 애들이 더 예민해진 건지, 지금 날물 전체적으로 보고 중뜰물 정도까지 봤는데도 일단 뭐 오늘 이쪽에 들어오신 저희 포함 일곱 명, 일곱 명이 몰꽝입니다. 몰꽝. 그 흔한 복어 한 마리 입질을 못 받아가지고 뭐 저희 뭐 낚시하다 보면 뭐 이런 날 저런 날 있는 건데요. 아직까지는 좀 들쑥날쑥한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지금 삼월 중순 이제 말 사월로 넘어가면서 꾸준히 이제 주간 수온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조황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앞으로 뭐 선상 전갱이가 됐든 좌대 전갱이가 됐든 다음에 다시 스케줄을 잡아서 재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좀 재미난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스럽고요. 다음 기회에 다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